대한민국 부동산 시장 정보를 가장 빠르게 전하는 부동산 그래프입니다. 오늘은 수원 영통구의 최신 부동산 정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영통구 원천동의 23년 6월 영흥공원 푸르지오 파크비엔 1509세대가 입주 예정입니다. 13개동 15층에서 25층으로 주차면은 세대당 1.41대입니다. 33평 기준 최초 분양가는 평균 6억 5천만원 선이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등록 매물은 6억 후반부터 7억 중반까지 시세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수인분당선 청명역까지 걸어서 20분 거리라 도보권이라 할 수는 없겠습니다. 영통구의 아파트 시세 정보는 직거래와 동일 아파트 중복을 제외하고 국민평형인 30평대를 기준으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최근 한 달간 수원 영통구 아파트 중에서 하락액이 가장 큰 10곳입니다. 10위는 망포동 영통아이파크 캐슬 1단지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9년으로 16개동 최고 27층, 용적률 199%, 건폐율 14%, 주차는 세대당 1.23대인 신축 1783세대로 최고가 10억 7천만원에서 3억 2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7억 5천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8억 원입니다. 9위는 망포동 영통 SK뷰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6년으로 8개동 최고 26층, 용적률 209%, 건폐율 17%, 주차는 세대당 1.3대인 준신축 710세대입니다. 최고가 9억 7,500만원에서 3억 2,500만원 하락한 6억 5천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7억 원입니다. 8위는 이동 광교 한양 수자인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1년으로 4개동 최고 15층, 용적률 119%, 건폐율 15%, 주차는 세대당 1.44대로 여유가 있는 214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11억 5천만원에서 3억 4천만원 하락한 8억 1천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9억 8천만원입니다. 7위는 하동 광교마을 40단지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3년으로 16개동 최고 29층, 용적률 189%, 건폐율 11%, 주차는 세대당 1.54대로 충분한 1702세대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10억 1천만원에서 3억 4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6억 7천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7억 1천만원입니다. 6위는 영통동 삼성 태영아파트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1997년으로 12개동 최고 18층, 용적률 218%, 건폐율 18%, 주차는 세대당 1대인 832세대입니다. 최고가 8억 1,700만원에서 3억 4천만원 하락한 4억 7,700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5억 3천만원입니다. 5위는 신동 래미안 영통마크원 2단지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3년 11개동 최고 27층, 용적률 208%, 건폐율 17%, 주차는 세대당 1.3대인 963세대입니다. 최고가 9억 3천만원에서 3억 4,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5억 8,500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6억 2천만원입니다. 4위는 망포동 힐스테이트 영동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7년 21개동 최고 29층, 용적률 199%, 건폐율 12%, 주차는 세대당 1.18대인 2140세대의 준신축 아파트입니다. 최고가 11억 5천만원에서 3억 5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8억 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9억 원입니다. 3위는 원천동 광교중흥 S클래스 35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9년으로 10개동 최고 49층, 용적률 399%, 건폐율 23%, 주차는 세대당 1.57대로 충분한 신축 2231세대입니다. 최고가 18억 원에서 4억 6,500만원 하락한 매매가 13억 3,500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3억 7천만원입니다. 2위는 이동 자연앤 힐스테이트 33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2년으로 18개동 최고 35층, 용적률 209%, 건폐율 14%, 주차는 세대당 1.49대로 여유가 있는 1764세대입니다. 최고가 16억 3천만원에서 4억 8천만원 하락한 매매가 11억 5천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4억 3천만원입니다. 1위는 하동 광교호수마을 호반써밋 34평입니다. 사용 승인 2011년으로 10개동 최고 36층, 용적률 209%, 건폐율 14%, 주차는 세대당 1.58대로 충분한 1188세대 아파트로 최고가 13억 4,700만원에서 5억 5,400만원 하락한 매매가 7억 9,300만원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등록 물건은 10억 5천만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가장 빠른 부동산 시세 정보의 전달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